안녕하십니까. 제주의 이영찬입니다. 7월 5일입니다. 토요일 제주경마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제주경마 예상외로 좀 난타전이었지만 큰 배당은 나오지 않았어요. 인기마, 대가리 인기마의 후차권이 또 난타전이었는데 마지막까지 좀 충마 선정을 좀 잘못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경주가 많았는데, 자, 내일 토요 경마 토요 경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인기마 접전인데 충마 선정을 잘하느냐 아니면 대가리가 서 있는데 후차권을 잘 차느냐, 그 싸움으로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큰 배당 쪽보다는 자, 인기마 접전에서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내일도 본다면 예상외로 혼전도가 있지만 대가리가 서 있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휴양마, 또 휴양마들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고려하면서 경마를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7개의 경주 중 추천 경주는 4경주와 6경주, 4경주와 6경주로 잡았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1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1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900입니다. 모두 12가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강력한 인기마 한두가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7번마 강한 댄서. 자, 강한 댄서가 6월 14일 날 새벽 정소리한테 1가 4분의 3마신 차이로 아쉬웠던 자, 2착을 하였는데 3착과 12마신 차이, 대차로 이겼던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이마필이 데뷔전 때도 본다면 내측으로 조금 기대면서 마지막 추진력이 조금 어려웠던 모습이었지만, 자, 직전에는 주행이 상당히 안정된 모습. 자, 이번엔 경주에서도 이 마필이 본다면 자, 역방향으로 계속 훈련을 시켜요. 주행이 내측으로 기대기 때문에 역방향 훈련시키고, 자, 우전지 파행 때문에 훈련 강도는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강약을 조절하면서 마필을 꾸준하게 컨디션 조절에 상당히 공들였던 만큼, 자, 이번 경주는 안정적인 충마다. 왜냐하면 새벽 정소리가 바로 승군전에서도 바로 우승을 하면서 그만큼 기량을 발휘했던 마필한테 졌기 때문에, 자, 충분히 여기서는 입상 2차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 자, 7번을 놓고 한번 승부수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마 서부대장이 직전에 자, 휴양을 다녀와서 바로 2착을 들이댔고, 자, 이번에는 문현진 기수가 아닌 강수환 기수로 바뀌었는데, 자, 이 마필이 단점이라면 초반 순발력이 조금 느린 점이 있습니다. 직전에는 게이트가 안쪽을 맞으면서 전개가 상당히 잘 풀렸던 모습이었지만 이번에는 게이트가 외곽을 맞았으며 외곽을 맞았어요. 외곽을 맞았지만 충분히 뚜렷한 강자가 강한 댄스를 대위하고는 강자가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 추입으로 충분히 날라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자, 안쪽에 있는 1번마 태흥전사가 자, 5조에서 자, 9번과 같이 나오고 있는데, 자, 단독 선행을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직전에는 휴양을 다녀와서 아예 무너졌던 그림이지만, 자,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지금 입지 조건이기 때문에, 자, 배당이 터진다면 안쪽에 있는 1번 태흥전사가 나올 수 있고, 자, 6번마 우아우아가 지금 단기 휴양을 다녀왔는데, 자, 8조 지금 문성호 조교사님이 상당히 공들이면서 훈련을 시켰어요. 매번 조금 아쉬웠던 결과, 자, 매번 아쉬웠던 결과지만 충분히 변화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마 돌격최강도 마찬가지예요. 데뷔전을 치고 있지만 출발만 안정된다면 뒷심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10번 돌격 최강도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7번 강한 댄서를 중심으로 자, 가는데, 자, 9번 서부대장이 많은 인기를 끌겠고, 안쪽에 1번 태흥전사, 자, 태흥전사가 선행을 나와서 변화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7넣고 17쪽으로 조금 가도록 하겠고, 자, 10번마 돌격 최강이 마필 상태가 이상이 없다면 충분히 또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7놓고 1번 9번 쪽으로, 7놓고 1번 9번 쪽으로 좀 눈여겨보는 제주 1경주였습니다.
자, 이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충마 선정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상외로 복병마들도 지금 도사려 있지만 지금 제가 좀 충마로 놓고 싶은 말은 안쪽에 있는 2번마 신발진이에요. 자, 신발진이 지금 15조에서 9조 마방으로 옮겼습니다. 9조 마방으로 지금 마방을 이동했는데, 자, 이 마필은 김준호 기수와 좀 호흡을 맞출 때가 가장 능력을 끄집어내고 있더라고요. 자, 직전에 10번 게이트에 출발이 왜 뒤에서 그렇게 있었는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아요. 직전에 별빛 찬란과 와울러와 신발진이 3두로만 이렇게 봤던 그런 경주였는데 너무 뒤에서 있다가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 그것만 보여줬는데 이 마필의 단점은 매번 내측 기대문으로 인해서 마지막에 추진이 상당히 어려웠던 그런 마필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뭐 김준호 기수가 매번 내측으로 기대면서도 그만큼 잘 밀었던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자, 2번 신발진은 계속 김준호 기수가 상당히 공들이면서 훈련을 시킨 만큼 변화를 보여줄 수 있다. 2번을 조금 강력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1번 거국명령이겠죠. 거국명령은 뭐 직전에도 외곽 주행을 했었으나, 자, 이 마필은 매번 들쑥날쑥합니다. 초반에 앞에 나가면 안 뛰려는 모습, 뒤에 있어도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이 좀 둔화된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 마필은 상당히 타기 까다로운 마필. 그렇지만 초반에 밀고 나가는 것보다 붙들고 차분하게 이렇게 주행할 때가 더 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자, 1번 거국명령은 이번 경주 그냥 방어 정도로만 한번 보도록 하겠고, 자, 5번마 1급 질주가, 자, 이 마필이 휴양을 다녀왔는데, 자, 휴양 이후에 적응할 때 보니까 내측으로 기대면서 밀지는 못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이번에도 계속 역방향으로 훈련시키면서 말을 꾸준하게 만들었고, 자, 마필 외형상으로는 상당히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지난주에 주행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뭐 토요일까지 훈련이 없었지만, 자, 일요일부터 훈련을 시킬 때도 보니까 외형상으로 너무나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1급 질주 앞선에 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이 마필은 중간보다는 앞선, 자, 앞선 선행마 옆에 붙이고 주행할 때가 그만큼 더 기량을 발휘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5번 1급 질주 변화를 보여줄 수 있고, 자, 그리고 한 마리 더 보자면 7번마 돌격이 지금 계속 훈련 강도는 계속 높였었으나 출전이 제외가 되면서 지금 계속 꾸준하게 훈련을 시켜왔던 마필입니다. 자, 직전에도 무슨 김용석 기수가 외곽에 있다가 안쪽으로 추입을 하는데 이 마필은 조금 내측 기댐이 있습니다. 내측으로 기대는 기가 있지만 자, 이번 훈련 때 보니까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원효일 기수가 지금 올라탄 만큼 변화를 보여줄 수 있다. 7번 돌격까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 접전에서 끝나지만 중심권에 놓는 마필 2번 신발진을 가장 강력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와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도 인기마 접전이지만 뭐 충마 선정을 어떤 마필로 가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달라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1번마 지금 한라보베가 60kg를 짊어졌습니다. 지금 휴양 이후부터 확연히 달라진 모습, 휴양을 다녀와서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5월 9일 날도 본다면 선의권에서 우승, 자, 5월 23일 날도 선의권에서 2차, 자, 직전에도 뒤에서 올라왔던 모습, 자, 그만큼 힘이 많이 차있던 모습이에요. 다만 문제점은 60kg를 짊어졌다는 거예요. 60kg를 짊어졌지만, 자, 게이트를 1번을 맞으면서 전개면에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있다. 1번 한라보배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5번 지금 명성만리가, 자, 직전에도 마지막에 아쉽게 신화 여신한테 졌지만 그만큼 뒷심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 자, 혈통 기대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금빛나 황금의 신 그런 혈통인데 초반에만 잘 따라 붙는다면, 전개가 잘 따라 붙는다면 충분히 뒷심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5번 명성만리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3번 대방가가 지금 휴양을 갔다 와서 적응을 했어요. 휴양 적응을 치렀는데, 자, 직전에 뭐 훈련 때는 조금 무거운 듯한 느낌. 그래서 아예 제가 별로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이번에는 훈련 때 보니까 상당히 가벼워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이 안득수 기수가 이 마필을 가장 잘 알아요. 안득수 기수를 기승시키면서 변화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3번 대방가 가능성이 있고, 자, 그리고 뭐 6번 성진보배, 7번 한라봉 등 뭐 가능성이 열려져 있지만 기술을 변화를 시킨 외곽에 있는 10번마 모나파크. 자, 매번 너무 늦은 추입이에요. 너무 늦은 추입을 하기 때문에 아쉬웠던 결과지만, 자, 이번에는 전현준 기수를 올려놨습니다. 자, 장우성 기수와 이마필이 호흡을 맞출 때 본다면 앞선에 치고 나와요. 그만큼 앞선에 치고 나와서 자, 뒷심을 발휘했는데, 자, 뚜렷하게 뭐 지금 한라보배와 뭐 3번, 4번마 청신호를 제외하고는 뚜렷한 선행마가 없습니다. 충분히 전현준 기수라면 앞선에 또 치고 선의권으로 치고 나와서 뒷심을 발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기 때문에 10번 모나파크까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 한라보배, 3번 대방가, 자, 5번 명성멀리, 10번 모나파크를 중심으로 풀어가는데 현장에서 더 좋아진 마필을 중심으로 풀어갈 제주 3경주입니다. 자, 제주 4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는, 자, 첫 번째 추천 경주예요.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잡았는데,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순군말들이 상당한 인기를 끌겠지만 저는 불안한 순군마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돈마매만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도 강력하게 자, 선행을 나와서 우승을 거두었고, 자, 이번에는 선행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4번 미래명장, 6번 정우질주, 외곽에 있는 10번 천재선 등 선행마가 많기 때문에 직전에 또 포화주로 불량주로 해서 뛰었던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무너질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저는 2번 돈마매는 이번 경주 강력하게 보지는 않고 가겠습니다. 자, 중심권에 놓는 마필은 12조에서 두 마필이 나오는데, 자, 미래병장이 뭐 훈련 자체는 조금 아쉬웠던 결과고, 자, 천하적조는 지금 휴양을 다녀와서 지금 마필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던 모습이고, 자, 그리고 7번마 환상지호가 자, 직전에도 올라왔던 걸음, 자, 지금 문현진을 기수로 올라놨기 때문에, 자, 전력 변화는 충분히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고, 자, 외곽에 있는 9번마 승일교가 뭐 뚜렷한 추임마가 없어요. 뭐 선덕공주를 제외하고는 추임마가 없지만, 자, 59kg, 중량이 59kg지만 임재관 기수로 올려놓으면서 변화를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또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지금 충만은 서 있는데, 자, 훈련 때 보니까 이번만큼은 달라진 전력, 그 컨디션 자체가 너무나 올라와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 마필을 놓고, 자, 이번마 돈마매는 잘려야 본전, 아니면 현장에 봐서 그냥 싹둑 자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제주 사경주, 자, 충분히 복병마들이 자, 이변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관심을 한번 가져주면서 자, 사경주의 좋은 결과를 한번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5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모두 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생각외로 상당히 까다로운 경주예요. 자, 순군말들도 있고 상당히 까다로운데, 자, 안쪽에 있는 1번마 절대권력과 자, 2번마 결초보은이 추입을 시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예요. 자, 2번마 결초보은은 지금 승군전이지만, 자, 훈련 때 다리 뻗으면 상당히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초반에만 빨리 붙느냐 못 빨리 붙느냐 그 싸움인데, 자, 6월 14일 날 돈마맨만가 뛸 때도 보니까 초반에 상당히 빨리 잘 따라 붙더라고요. 뒷심도 상당히 향상된 만큼, 자, 이번 훈련 때도 병합을 때리는데 다리 뻗음이 그만큼 좋았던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결초보호는 승군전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직전에 제가 지금 추천 경주로 해가지고 3번마 탐나후에를 놓고 특급 열차 주력 한 방으로 한번 때려드렸는데, 자, 탐나후에가 지금 이마필이 직전에도 마지막에 조금 내측으로 기대면서 좀 추진이 어려웠던 모습. 자, 이번에는 문현진 기수로 올라태우면서 기술을 변화를 보였습니다. 자, 이번 경주로 해서 탐나후에가 병합을 때리면서, 자, 오늘 장타군주라는 그 마필과 병합을 때릴 때도, 자, 마필은 뭐 이상이 없습니다. 다만 이 마필은 인기를 모은다면 충분히 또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만큼 마필이 들쑥날쑥한 그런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 게이트가 3번 초반에 전개면에서 상당한 유리한 고지에 있지만 강력하게 가져가기엔 조금 불안한 마필로 이렇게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외곽에 있는 9번마 청룡불빛 직전에 선행을 잡고 우승을 거뒀죠. 자, 이번에도 뭐 안쪽에 뚜렷한 마필, 자, 3번 탐나우에와 7번 월추를 제외하고는 뚜렷한 선행 마필이 없어요. 이 마필은 늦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기립을 하면서 늦발을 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9번 청룡불빛 훈련 때 마필은 상당히 가벼워진 모습. 자, 예시항에서도 지금 마필은 컨디션은 상당히 좋아 보일 것 같아요. 왜 출전 주기가 이렇게 기냐면 이 마필이 체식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출전을 하면 그만큼 체식이 안 좋아요. 이 마필이 지금 248kg라는 얇은 체형이기 때문에 출전 주기가 길어도 긴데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자, 9번 청룡불빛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9번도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5번 3다재건도 지금 좋아진 모습이지만 지금 60kg고, 자, 여기서 더 한 마리 보자면 지금 8번마 백룡의 힘을 눈여겨보고 싶습니다. 자, 이번 필이 지금 5등급에서 4등급 승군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핸디 중량이 59kg에서 51kg로 떨어졌고, 지금 외부 휴양을 다녀왔는데 지금 3개월여 만에 거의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3개월여 만에 출전을 하고 있지만, 자, 이 마필이 직전에 뛰을 때는 상당히 둥글었던 모습, 외부에서 사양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날렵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분명히 내일 가서 체중은 마이너스 났을 거예요. 마이너스 났을 거였기 때문에 현장에서 마필 상태만 상당히 좋아진다면 자, 이 마필을 또 중심권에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전현준 기수가 이 마필을 상당히 컨트롤을 잘합니다. 그만큼 컨트롤을 잘할 수 있는 마필 8번 백룡의 힘을 이번 경주 강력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을 한번 중심으로 풀어갈 제주 5경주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마 1200m 경주 모두 8두가 나오는 조촐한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충마 선정이 중요해요. 충마 선정이 상당히 중요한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인기를 끌 수 있는 1번마 달빛영웅과 8번마 최고장사. 자, 1번마 달빛영웅과 7번마 최고장사가 핸디 중량이 상당히 높아요. 특히 달빛영웅은 자, 58kg. 자, 58kg고 최고장사도 58kg. 자, 레이팅 점수는 낮지만 왜 58kg를 주냐면 전부 레이팅을 낮은 마필들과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최하 지금 레이팅 체중이 56kg를 줬어요. 자, 생각외로 58kg 말고 51kg에서 다이다이로 한번 붙었으면 좋았을걸. 자, 58kg 줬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상당히 혼전이 좀 생각이 좀 갈 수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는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녀석이 있어요. 자, 1번과 8번 중에 충분히 자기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만큼 훈련 때도 뭐 마필 상태 이상이 없기 때문에 그 마필을 중심에 놓는데, 자, 5번 동백여신도 자, 이번 경주로 해서 드림매직, 자, 다음 경주에 뛰는 드림매직과 병합을 하면, 아, 드림매직이 아니라 신앙태조와 병합을 하면서 그만큼 말을 계속 꾸준하게 만들었고, 자, 훈련 강도를 높였습니다. 계속 역방향으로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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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아니면 강하게 때리면서 그만큼 지구력 보강에 상당히 공들였던 모습이고, 그리고 직전에 뭐 추입을 했던 2번 명과인과 3번 제주요격기, 그리고 휴양을 다녀온 하여가 등도 있어요. 자, 이런 마필들 중에 분명히 불안한 마필, 인기마 중에 불안한 마필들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불안한 마필들을 싹둑 지우면서 들어가는 제주 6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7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200m 경주 모두 8두가 나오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는 뭐 가장 강력한 인기순위 1위는 뭐 4번마 드림매직이겠죠. 자, 2등급에서도 자, 우승을 거두면서 지금 승분을 하였는데, 자, 이 마필이 매번 주행이 상당히 안 좋았던 마필, 주행이 너무나 안 좋았던 마필인데 강수환 기수와 호흡을 맞춘 후에 지금 3연승. 자, 주행도 상당히 안정된 모습. 그리고 지금 정치를 하면서 제가 지금 물리는 거를 잘하기 위해서 정치까지 했어요. 그리고 계란형 큰 고리 재갈까지 지금 장구를 변화줬는데, 왜냐하면 뭐 직전에 봤는데 내측으로 좀 기대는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모습이에요. 다만 내측으로 기대면서도 탄력적인 걸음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여유가 있었어요. 마지막까지 여유가 있었던 만큼 이 마필은 1등급에 지금 출전을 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자, 이번 경주 원래 이 마필은 매번 역방향으로 가볍게 가볍게 탔던 마필인데 병합을 하면서 오늘 우승했던 천상화신과 병합을 하였고, 그리고 대명성과까지 병합을 하면서 그만큼 이번에는 훈련까지 강하게 시켰어요. 자, 1등급에 갔는지 훈련까지 강하게 시키면서 그만큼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4번 드림매직은 이번 경주 중심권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2번마 명품바람이에요. 직전에 많은 인기를 끌었으나 무너졌던 그림. 그렇지만 휴양 적응을 치렀던 그런 마필이에요. 준비 과정도 상당히 좋아요. 역방향 훈련식에서 준비 과정도 좋았고, 체형도 직전보다 좀 날렵해진 모습, 직전에는 좀 동글동글하게 생겼었는데 날렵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2번 명품바람 충분히 선행권에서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뭐 8번마 백두산이 지금 꾸준하게 계속 뛰어주고 있는데, 자, 문제는 지금 게이트가 외곽을 맞으면서 전개면에서 직전보다는 조금 불리한 감이 있어요. 불리한 감은 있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7번마 광해왕자가 직전에 아예 선행을 못 갔지만 안쪽에 4번 드림매직 있지만 충분히 선행까지 밟을 수 있다. 7번 광해왕자가 복병권으로 이렇게 눈여겨볼 수 있겠습니다. 자, 1번마 신앙태자도 가능성이 있지만 4번 드림매직과 같은 마방이기 때문에 자, 같은 마방으로 지금 들어올까 이렇게 고민이에요. 지금 예시장에서 말만 뭐 상태만 좋다면 충분히 또 가능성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자, 1번 신앙태자는 뭐 현장에 가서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드림매직이 뭐 훈련 때도 아무 이상이 없고 준비 과정도 너무나 좋다. 4번을 놓고 자, 때리는 제주 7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그 점까지 고려하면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7개 경주를 다 풀어봤어요. 7개 경주를 풀어봤는데, 자, 인기마 접전 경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인기마 접전 경주가 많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도 현장에 가서 자, 마필 상태를 확인 않고, 그리고 휴양마들, 자, 휴양마들의 체중 변화를 잘 살펴보면서 자, 경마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이번 7월 첫째 주 경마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